안녕하세요. 새빛은혜교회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지요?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답답하고 힘들었는데도 우리 친구들 잘 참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일이에요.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 올 한 해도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 작년보다도 더 건강하고 또 코로나십구도 빨리 잠잠해지고 또 마음에 있는 소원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일 교회학교 예배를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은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 코로나십구 가운데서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답답하고 힘들어도 잘 참고 이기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도 우리 친구들 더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예배도 동영상으로 드리더라도 우리 친구들 정성껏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예수님께 많이 사랑을 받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잡아야 할 작은 여우는 이라는 제목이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아멘.
여기서 참고로 아가, 아가서라는 성경, 성경은 아기라는 뜻이 아니라 아름다운 노래, 예, 아름다운 노래라는 뜻의 아가이고, 이 아가서는 솔로몬 왕이 지었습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일이에요. 새해가 되면 누구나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잘못했던 것들을 잘 하려고 새롭게 결심을 하지요. 성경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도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라고 해서 욕심을 따라서 지난 한 해 동안 잘못했던 습관을 가진 그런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을 본받아서 거룩하게 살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오늘 아가서 말씀이 바로 이렇게 욕심을 따라 잘못했던 옛 습관을 버리고 새로 결심을 해서 새 사람으로 어, 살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한번 말씀을 볼까요? 아가서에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솔로몬 왕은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에게 겨울이 지나고 화창한 봄이 되어 꽃이 피었으니까 포도원에서 둘이 함께 지내자고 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한 아가서 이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포도원에는 둘만의 사랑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작은 여우가 있었어요. 이 작은 여우는 어떻게 해서든지 솔로몬 왕과 술, 술람미 여인의 사이를 갈라놓아서 서로 사랑하지 못하도록 하려고 했고, 그래서 포도원을 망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은 작은 여우를 잡으려고 이렇게 쫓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여우를 그냥 놔두면 포도원이 다 엉망이 돼 버릴 뿐만 아니라 솔로몬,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서로 사랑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처럼 우리 주위에는 우리와 예수님과 또 우리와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과 친구들 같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려고 방해하는 그런 작은 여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작은 여우는 이 밑에 보는 것처럼 무관심이나 미움이나 욕심이나 불신앙, 시기, 질투 이와 같은 것들이지요. 그래서 이런 작은 여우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 중에는 돈이라는 모양으로 작은 여우가 나타나기도 해요. 또 게임이라는 작은 여우도 있어요. 때로는 이와 같이 핸드폰이 여우로 둔갑해서 우리를 괴롭힐 때도 있습니다. 이런 돈이나 게임이나 핸드폰들 때문에 부모님과 사이가 멀어지기도 하고 형제 자매들과 친구들과도 사이가 멀어지게 하기도 하지요. 이런 작은 여우들이. 그런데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여우 속에는 보이지 않는 또 여우들이 있어요. 그 안에 보이지 않는 여우는 뭐냐면 욕심이라는 여우, 또 시기심이라는 여우, 질투라는 여우, 게으름이라는 여우들이 도사리고 있어서 우리들이 욕심을 갖게 하고 시기나 질투를 하게 하고 게을러지게 하는 거예요. 특히 요즘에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고 학원, 학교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그리고 동영상으로 공부하고 동영상으로 예배 드리다 보니까 게으름이라는 여우가 우리 자신도 모르게, 여러분들 자신도 모르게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 공부를 하고 예배를 드리려고 해도 자꾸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해를 맞이해서 이런 여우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처럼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이 말씀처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작은 여우들을 잡아야 해요. 따라서 우리 친구들은 내 마음 속에 이런 작은 여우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이러한 욕심과 시기심과 질투와 게으름과 같은 작은 여우를 꼭 잡기를 바래요. 새해가 되었으니까 새해를 시작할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어, 이런 작은 여우를 잡음으로 올 한 해는 욕심 부리지 않고 시기와 질투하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게, 부지런해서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또 부모님과도 어, 부모님을 공경하고 형제 자매들과 친구들과도 사이좋게 지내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그렇게 하려고 해도 우리가 잘 그렇게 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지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과 시기심과 질투와 게으름이라는 이런 작은 여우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생각해보고 그런 유혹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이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알았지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 배운 것에 대한 다섯 문제를 풀 거예요. 다섯 문제에 대한 정답을 지금까지처럼 보내면 스티커 두 장과 다음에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좋은 상품을 줄 겁니다. 정답을 보내는 요령은 지금까지처럼 오늘 일월 삼일 중에 저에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정답만 푸는 학생이 혹시 있을까봐 염려가 돼서 그러는데 정답만 풀면은 틀리는 답이 많이 나와요. 꼭 앞에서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다음에 문제를 풀면 문제가 쉽기 때문에 다 맞을 수 있어요. 꼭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정답을 보내기 바랍니다. 일 번 문제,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무엇을 벗어버리고. 일 번 옛사람, 이 번 새사람. 옛사람을 버려야 될까요? 새사람을 버려야 될까요? 이 번 문제, 아가서에는 술람미 여인에 대한 어느 왕의 사랑 이야기가 쓰여 있나요? 일 번 다윗, 이 번 솔로몬.
삼 번 우리를 위하여 무엇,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무엇을 잡으라. 일 번 여우, 이 번 늑대. 오늘 말씀의 제목과 관계된 말씀이지요. 사 번 문제. 다음 내용이 맞으면 O, 틀리면 X라고 말해요. 우리는 마음속에 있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하는데 작은 여우는 욕심, 질투, 무관심, 시기심, 게으름 등과 같은 것이에요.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마지막 오 번 문제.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작은 여우를 잡으려면 누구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생각해야 하는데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일 번 선생님, 이 번 예수님. 문제 잘 풀었지요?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위에는 예수님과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욕심과 시기심과 질투와 게으름과 같은 작은 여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런 작은 여우들을 꼭 잡게 해주시고 특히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생각하며 그런 유혹이 있을 때마다 꼭 이 작은 여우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꼭 잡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도 더 사랑하고 그래서 예배도 열심히 정성껏 잘 드리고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과 친구들과도 서로 사랑하며 사이좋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에도 계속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꼭 이루어, 이루게 하시며 코로나십구도 빨리 잠잠게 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끝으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예배 정성껏 잘 드렸나요? 새해가 되었으니까 오늘 말씀처럼 욕심과 시기심과 질투와 또 게으름 같은 이런 작은 여우들을 다 잡아서 예수님도 더 사랑하고, 그래서 예배도 더 정성껏 잘 드리고 부모님과 또 형제 자매들과 또 친구들과도 사랑하며 사이좋게 지내는 좋은 멋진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되기를 바래요. 알았지요? 그럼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반갑게 만나요. 안녕.